아침 묵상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날들을 허락하셨는데요. 또 새로운 날에 걸맞는 또 새로운 은혜를 우리의 삶 가운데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은 이삭이 그랄에 거주하다라는 제목을 가지고 창세기 26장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을 좀 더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6절과 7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삭이 그랄에 거주하였더니 그곳 사람들이 그의 아내에 대하여 물음에 그가 말하기를 그는 내 누이라 하였으니 리브가는 보기에 아리따움으로 그곳 백성이 리브가로 말미암아 자기를 죽일까 하여 그는 내 아내라 하기를 두려워함이었더라.
네, 우리가 계속해서 이삭이 그랄 지역에 거주하게 된 배경에 대해 좀 살펴봤죠, 어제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원래는 그 땅에 가뭄이 들었어요. 기근이 들었어요. 그러자 어떤 일이 있었죠? 이삭은 애굽에 가길 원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애굽에게 나타나서, 이삭에게 나타나서 애굽으로 가지 말고 어디에 머무르라고? 그랄에 머무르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래서 이 말씀에 순종했어요. 그런데 그 다음에 문제가 생겼죠. 어떤 문제가 생겼어요? 이삭의 마음에 두려움이 찾아온 거예요. 그건 어떤 두려움이었어요? 그게 뭐냐면 리브가가 굉장히 뭐예요? 아름답기 때문에 그곳 백성들이, 그랄 백성들이 리브가로 말미암아 자기를 죽일까 하여 두려움에 빠진 거죠. 그래서 뭘 했냐면 그를 뭐라고 속인 거예요? 내 누이라고. 아내가 아니라 누이라고 속인 거죠. 아내라고 하면 리브가 아내를 차지하기 위해서 자기를 죽일까 봐. 그래서 동생이라 이렇게 속이게 된 거예요. 그럼 이렇게 속인 다음에 거짓말을 한 다음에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우리 8절과 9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삭이 거기 오래 거주하였더니 이삭이 그 아내 리브가를 껴안은 것을 블레셋 왕 아비멜렉이 창으로 내다본지라. 이에 아비멜렉이 이삭을 불러 이르되 그가 분명히 내 아내거늘 어찌 내 누이라 하였느냐. 이삭이 그에게 대답하되 내 생각에 그로 말미암아 내가 죽게 될까 두려워하였음이로라.
네, 이삭이 리브가를 누구라고 속였어요? 리브가를 자기의 누이라고 속였죠. 하지만 결국에 이 사실이 아비멜렉에 의해서 들통이 나게 됩니다. 그래서 들통이 나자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아비멜렉이 와서 묻는 거죠. 왜 너 거짓말했냐? 그랬더니 이삭이 뭐라고 얘기해요? 내가 두려움 때문에 그랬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두려움이란 단어가 다시 한번 반복되고 있죠. 그러니까 사실 그날에 이삭이 거짓말한 이유는 뭐예요? 두려움 때문이었어요.
두려움으로 인해서 거짓말을 한 거죠. 그러자 이 아비멜렉은 뭐라고 이야기했을까요? 10절과 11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비멜렉이 이르되 네가 어찌 우리에게 이렇게 행하였느냐? 백성 중 하나가 네 아내와 동침할 뻔하였도다. 네가 죄를 우리에게 입혔으리라. 아비멜렉이 이에 모든 백성에게 명하여 이르되 이 사람이나 그의 아내를 범하는 자는 죽이리라 하였더라.
예, 아비멜렉이 뭐라고 이야기했어요? 많은 사람들에게 이 사람이나 그의 아내를 범하는 자는 뭐예요? 죽일 것이다 라고 명령하는 모습들을 보게 되죠. 그럼 오늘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뭘까요? 그날의 이삭은 그랄의 지역에 머물면서 뭐에 빠졌어요? 두려움에 빠졌어요. 사실 우리도 이 땅을 살다 보면 뭐에 빠질 수가 있어요? 두려움에 빠질 수가 있죠. 두려움에 빠졌을 때 이삭은 뭘 했어요? 세상이 하는 사람들. 아마 이삭이 자기 아내를 누이라고 속였어요. 그런데 이것은 이삭만이 아니라 그 아버지 아브라함도 그런 일을 했었죠. 아마 그 당시에는 이런 것들이 많은 세상의 풍습이었던 것 같아요. 많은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이 하는 방식대로 세상 사람들이 이런 경우에는 자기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더라. 그리고 우리도 그렇게 하면서 위기를 모면해보자 라고 어쩌면 세상적인 방법으로 세상적인 수단으로 그 두려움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어요. 그랬을 때 어떤 일이 있었어요? 그걸로 인해서 문제가 해결됐나요? 아니요. 오히려 더 큰 문제를 만나게 됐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뭡니까? 하나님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굴 보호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게 돼요? 이삭과 리브가를 보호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게 돼요. 여전히 하나님께서 이삭과 리브가를 보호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게 되는 거죠. 사실은 그랬잖아요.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그랄 땅에 머물러라. 하나님께서 그랄 땅에 머물러라 라고 이야기했으면 그 땅에 머물렀을 경우에, 순종했을 경우에 하나님께서 분명히 그들을 지키실 거예요. 그런데 이 사실을 신뢰하지 못하고 뭘 한 거예요? 두려움에 빠진 거죠. 그러다 오히려 더 큰 어려움에 빠질 뻔한 위기에 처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랄에 머무르라 라고 명령했을 때 약속하신 것처럼 뭘 하신 거예요? 그들을 지키고 보호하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뿐만 아니죠. 우리 12절과 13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 해에 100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어.
그 땅은 그랄이죠. 하나님께서 그랄에 머무라고 했을 때 그들을 이삭과 리브가를 지키셨을 뿐만 아니라 뭐예요? 복 주셨다. 그래서 창대하게 하셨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결국에 성경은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정말 이삭이 두려움에 빠졌지만 정말 하나님은 뭘 하신 거예요? 당신이 약속한 그대로 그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뿐만 아니라 그들을 그 땅에서 더 풍요롭게 축복하고 계심을 보게 되는 거죠. 제가 최근에 읽은 책 중에서 그런 이야기를 읽었어요. 2008년도에 우리나라가 이제 우리나라 SK에서 여론조사를 한번 설문조사를 한 적이 있어요. 특별히 어떤 조사를 했냐면 하루에 한 사람이 얼마나 웃는지. 그래서 조사해 보니까 한 사람이 하루에 10번 정도 웃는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 웃을 때 8.6초 정도 웃는데요. 그래서 하루에 얼마나 웃냐면 1분 30초 동안 웃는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하루에 한 2분 정도 웃는 거죠. 그런데 또 어떤 조사를 했냐면 하루에 사람이 얼마나 염려하는지 걱정하는지를 조사를 해봤어요. 근데 하루에 평균적으로 3시간 6분 정도 염려한다고 그러더라고요. 특별히 여성 같은 경우에는 3시간 30분을 염려를 하고 남자들은 평균 2시간 30분을 염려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여성분들이 더 많죠. 그런데 더 놀라운 건 뭐냐면 젊은 사람들이 훨씬 더 염려를 많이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 조사에 의하면 뭐라고 돼 있냐면 우리가 80년을 산다 그러면 10년은 뭘 하는 데 쓰는 거예요? 염려하고 걱정하는 데 쓴다는 거예요. 참 제가 이걸 보면서 되게 놀랐어요. 정말 우리 인생이 뭐예요? 8분의 1을 우리 뭘 하면서 쓰는 거예요? 염려하면서 걱정하면서 쓰는 거예요. 우리 인생의 상당 부분을 염려와 걱정하면서 쓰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하면 이 염려와 걱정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을까요? 그날에 다 이삭도 마찬가지. 이삭도 뭐예요? 두려움에 빠져서 염려하고 걱정하느라고 그랄 땅에서 다 보낸 거예요. 그럼 어떻게 우리는 이 염려와 걱정을 통해서 우리 인생을 낭비하지 않을 수 있냐는 거죠. 그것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주고자 했던 메시지는 뭐예요? 결국에 신뢰하라는 거예요. 야, 이삭아, 내가 널 이 땅에 남으라고 그랬잖아. 그럼 내가 널 지키고 보호하지. 너를 책임지지. 왜 그걸 신뢰하지 못해? 왜 일을 더 어렵게 만들어? 왜 염려하고 걱정은 네 인생을 낭비해? 라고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결국에 이삭의 문제는 뭐였어요? 신뢰하지 못하는 거였죠. 우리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우리 인생의 많은 부분을 뭘 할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염려와 걱정으로 낭비할 수 있는 거예요. 10년을 염려와 걱정한다고 생각해보세요. 이게 얼마나 낭비예요. 그럼 어떻게 이 염려와 걱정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습니까? 신뢰하는 거예요. 누굴 신뢰해요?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어요. 그날에 이삭을 책임지셨던 하나님이죠. 그 하나님 우리를 책임져 주실 것이다. 이런 하나님을 바라보고 신뢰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이삭의 모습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정말 우리도 이삭처럼 이 땅을 살다 보면 두려움에 빠질 때가 있어요. 그때 우리가 선택할 수 있어요. 뭘 할 수 있어요? 뭘 선택하는 거예요? 계속해서 염려하고 걱정하면서 인간적인 수단과 방법을 할지, 아니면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신뢰하기로 결정할지. 바라기는 우리 다음의 식구들이 하나님을 신뢰할 줄 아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 인생을 낭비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난 얼마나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인지 돌아봤으면 좋겠고요. 하나님을 신뢰하기로, 정말 염려와 걱정하는 것보다, 두려움에 빠지는 것보다, 염려와 걱정하는 것보다는 하나님을 신뢰하기로 결정할 줄 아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우리 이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기도하실 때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날에 이삭이 정말 두려움에 빠져서 정말 인간적인 방법과 수단을 동원해서 그걸로 인해서 더 큰 두려움에 빠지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게 해달라고, 신뢰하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그날에 머물라고 하신 분이 누굽니까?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럼 하나님 책임져 줄 거 아니에요. 우리를 하나님 자녀 삼아 주신 분이 누구예요? 우리에게 믿음 주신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잖아요. 그럼 하나님께서 자신의 자녀인 우리를 책임져 줄 거잖아요. 그 사실을 내가 신뢰하지 못하고 있진 않은지, 신뢰 못하고 있진 않은지 돌아보게 도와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정말 하나님 온전히 신뢰하는 사람들이 되게 해달라고, 그래서 염려와 걱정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기도하실 때 여러분 걱정되는 게 있습니까? 염려가 있습니까? 기도 제목이 있습니까? 정말 마음에 두려움들이 있습니까? 지금 하나님께 아뢰십시오. 정말 하나님, 이 문제가 있습니다. 기도하세요. 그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평안을 주실 거예요. 이 시간 우리 역시 정말 하나님을 신뢰할 줄 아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그래서 염려와 걱정으로부터 자유로워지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또 여러분 각자 갖고 있는 기도 제목들 이 시간 온전히 하나님 앞에 염려, 걱정거리들 하나님 온전히 아뢰고 그 문제를 가지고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목소리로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그날에 그랄에 머무른 이삭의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정말 두려움에 빠져서 거짓말을 하고 이로 인해서 더 큰 어려움에 처하는 이삭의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이삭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은 아닌지 돌아보게 도와주시옵소서. 정말 우리도 두려움에 빠져서 염려하고 걱정하느라고 우리 인생에 정말 10년에 가까운 시간들을 낭비하고 있진 않은지 돌아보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을 신뢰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랄에 머물라고 하신 분이 누구십니까? 그 명령에 순종했을 때 하나님께서 이삭의 인생을 어떻게 책임져 주셨습니까? 우리도 우리 인생을 정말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 주셨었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사오니 우리 인생을 책임져 주실 겁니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정말 염려와 걱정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런데 이 땅을 살다 보니 참 우리에게 염려와 걱정이 될 만한 일들이 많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그 문제들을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오니 하나님 그 문제 가운데 일하여 주시고 그 문제로부터 정말 우리를 자유롭게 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렇게 귀한 시간도 허락하여 주시면 감사드리고 또 오늘 하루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줄 줄 믿사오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그늘 아래 내 모든 것 다 내려놓고 나 잠잠히 주를 묵상하리.
그 놀라우신 은혜를 끝이 없는 주의 사랑 강물 되어 흘러 흘러 내 영혼에 자유함 주시네. 날 새롭게 하시네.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날 자유케 하네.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날 회복케 하네. 하나님의 그늘 아래 내 모든 것 다 내려놓고 난 잠잠히 주를 묵상하네. 그 놀라우신 은혜를 끝이 없는 주의 사랑 강물 되어 흘러 흘러 내 영혼에 자유함 주시네. 날 새롭게 하시네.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날 자유케 하네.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날 회복케 하네.